정년퇴직후 첫 일본 여행, 그날 온천에서 생긴 일. 삼십오 년 한 회사에서 한자리에서 묵묵히 달려왔습니다. 매일 아침 칠 시 출근, 저녁 구 시 퇴근. 가족을 위해, 아이들 학비를 위해 그렇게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정년퇴직. 회사 사람들은 이제 편히 쉬세요 라고 했지만 솔직히 막막했습니다. 이제 뭘 하며 살아야 하나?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하나? 퇴직 후 한 달. 아침에 일어나도 갈 곳이 없었습니다. 아내는 아내대로 바쁘고 저는 그냥 소파에 앉아 시간을 보냈죠. 그런 제게 아내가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여행 한번 가요. 당신 평생 일만 했잖아요.
일본. 가까우면서도 한 번도 제대로 가보지 못한 곳. 그렇게 우리 부부의 첫 해외여행이 결정되었습니다. 후쿠오카. 일본 규슈 지방의 대표 도시. 생각보다 가깝고 생각보다 활기찼습니다. 호텔에 짐을 풀고 아내와 함께 거리로 나섰습니다. 자, 이제 뭘 먹을까? 여행의 첫 번째 미션은 언제나 먹방이죠. 일본 하면 역시 라멘. 후쿠오카는 특히 돈코츠 라멘으로 유명합니다. 걸쭉한 돼지뼈 육수에 쫄깃한 면발. 한 입 먹는 순간 아, 이래서 일본 라멘이구나 싶었죠. 아내도 연신 맛있다, 맛있다 하며 국물까지 다 마셨습니다. 평생 된장찌개만 끓이던 아내가 이렇게 좋아하는 모습을 보니 제가 다 뿌듯했습니다. 배가 부른데도 디저트는 별개라던데 그 말이 맞더군요. 아내가 에스엔에스에서 찾아낸 카페 말차 티라미수와 딸기 케이크를 주문했습니다. 달콤하고 부드러운 맛. 아내는 사진을 찍느라 바쁘고 저는 그냥 먹느라 바빴습니다. 평생 이런 걸 못 먹고 살았구나 싶더군요. 저녁엔 호텔 근처 편의점에 들렀습니다. 일본 편의점은 정말 볼거리가 많더군요. 도시락, 주먹밥, 샌드위치, 디저트까지. 결국 우리 부부는 양손 가득 편의점 음식을 사들고 호텔로 돌아왔습니다. 마치 소풍 온 아이들처럼 말이죠. 밤늦도록 이것저것 뜯어먹으며 이게 진짜 여행이구나 싶었습니다. 둘째 날, 우리는 다자이후 텐만구로 향했습니다. 학문의 신을 모신 신사. 비록 우린 이미 공부와는 거리가 멀지만 손주들 학업 성취를 빌며 손을 모았습니다. 신사 앞거리엔 우메가에모치 가게가 즐비합니다. 매실 문양이 찍힌 따뜻한 떡. 팥소가 달콤하고 겉은 바삭하니 고소했죠. 아내는 포장해서 호텔로 가져가자고 했습니다. 오후엔 후쿠오카 성터를 걸었습니다. 비록 성은 남아있지 않지만 옛 돌담과 해자가 그 시절의 위용을 짐작케 했습니다.
한참을 걷다 벤치에 앉아 쉬었습니다. 아내의 손을 잡았습니다. 언제 이렇게 손을 잡아봤나 싶었죠. 그저 좋았습니다. 저녁엔 하카타 우나시티로 향했습니다. 쇼핑몰과 레스토랑이 즐비한 곳. 하지만 우리 부부가 찾은 건 쇼핑이 아니라 야경이었습니다. 반짝이는 불빛들. 아내는 사진을 찍자며 제 팔을 잡아 끌었고 저는 어색하게 웃으며 카메라를 바라봤습니다. 나중에 그 사진을 보니 우리 둘 다 정말 행복해 보였습니다. 셋째 날, 우리는 후쿠오카 외곽의 온천 리조트로 향했습니다. 일본 여행의 하이라이트, 온천. 평생 대중목욕탕만 다니던 저로선 온천이란 게 얼마나 다를까 궁금했습니다. 도착한 곳은 산속 깊은 곳의 전통 료칸. 다다미방과 유카타가 준비된 정통 일본식 숙소였습니다. 아내는 신이 나서 유카타를 입어보고 저는 배가 나와서 띠를 묶기가 힘들었습니다. 다이어트 좀 할 거라고 후회했죠. 저녁 식사 후 드디어 온천에 갈 시간이 왔습니다. 아내는 여탕으로, 저는 남탕으로 한 시간 뒤에 봐요 하고 헤어졌죠. 탈의실에서 옷을 벗고 온천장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노천탕. 이게 바로 온천이구나. 감탄이 절로 나왔습니다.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니 온몸의 피로가 풀리는 것 같았습니다. 별이 보이는 하늘 아래 이렇게 여유롭게 쉬어본 게 얼마만인지 한참을 온천을 즐기고 있는데 문득 세신을 받아보고 싶어졌습니다. 한국에서도 목욕탕 가면 때밀이는 기본 아니겠습니까? 그게 시작이었습니다. 직원의 안내를 받아 세신실로 들어갔습니다. 깨끗하고 밝은 공간. 침대 같은 곳에 눕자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하더군요. 그런데 문이 열리고 들어온 분은 남자가 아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작하겠습니다.
부드러운 목소리, 여성이었습니다. 스무 살은 어려 보이는 젊은 여성. 저는 그 자리에 굳어버렸습니다. 잠깐, 이게 무슨 상황이지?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한국에서 목욕탕 때밀이는 당연히 남자 직원이 합니다. 그런데 일본에선 여성이 남성 손님의 세신을 한다고? 아니, 이게 정상적인 서비스인 건가? 아니면 뭔가 잘못된 건가? 당황스러운 마음에 말도 제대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세신사는 아무렇지 않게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몸에 힘 빼세요 라고 하는데 힘을 뺄 수가 있나요? 저는 마치 나무 토막처럼 온몸이 경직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건 시간이 지나니 조금씩 익숙해지더군요. 세신사는 정말 전문적으로 능숙하게 일을 처리했습니다.
아, 이게 그냥 직업이구나. 우리나라 때밀이 아저씨처럼 일본에선 이게 정상적인 서비스구나. 등을 밀어주는데 손길이 정말 부드러웠습니다. 이상한 마음은 전혀 없었고 그저 프로답구나 하는 생각만 들었죠. 처음에 당황스러움은 어느새 사라지고 이것도 문화의 차이구나 싶었습니다. 그래도 솔직히 말하자면 완전히 편하진 않았습니다. 저도 모르게 저의 몸은 반응을 하고 있었습니다. 필사적으로 속으로 애국가를 부르며 고군분투했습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육십 평생을 살면서 아내 말고 다른 여성에게 이렇게 몸을 맡겨본 적이 없었으니까요. 그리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아내한테 들키면 어쩌지? 혹시 오해하는 거 아냐? 쓸데없는 걱정이 머릿속을 스쳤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론 묘하게 설레기도 했습니다. 마치 고등학생처럼 이게 뭐라고 설레냐 싶으면서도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이런 감정 참 오랜만이었습니다.
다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세신사가 밝게 웃으며 인사했습니다. 저도 어색하게 고개를 숙이며 고맙습니다 라고 답했죠. 그리고 그분이 나가고 나서야 저는 긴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휴, 끝났다. 온천장을 나오니 아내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보, 어땠어?
저는 무덤까지 가져갈 비밀을 하나 만들었다는 듯이 응, 좋더라 하고 대답했습니다. 그날 밤 방으로 돌아가기 전 잠시 정원에 앉아 하늘을 바라봤습니다. 별이 참 많았습니다. 아내가 제 옆에 와서 앉았습니다.
여보, 우리 또 여행 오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또 오자. 생각해보면 인생은 늘 예상치 못한 순간들로 가득합니다. 오늘 온천에서 겪은 일처럼 당황스럽고 어색하고 때론 설레기도 하죠. 하지만 그게 바로 인생 아니겠습니까? 모든 걸 계획대로 살 순 없으니까 그냥 웃으며 받아들이는 거죠. 삼십오 년간 회사에서 똑같은 일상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정년퇴직 후 이렇게 낯선 나라에서 낯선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엔 두려웠던 퇴직이 이제는 새로운 시작처럼 느껴집니다. 여행은 끝나갑니다. 하지만 우리의 이야기는 이제 시작입니다. 아내와 함께 앞으로 어떤 곳을 여행할지, 어떤 일들을 겪을지 생각만 해도 가슴이 뜁니다. 온천에서의 그 당황스러운 순간도 언젠간 웃으며 추억할 날이 오겠죠. 그때 그랬지 하면서요. 인생은 결국 이런 작은 해프닝들의 모음입니다. 그리고 그 해프닝들이 우리를 더 풍요롭게 만들죠. 살다 보면 부끄러움도 추억이 된다. 정년퇴직 후 첫 일본 여행. 후쿠오카의 라멘과 디저트, 다자이후의 우메가에모치, 그리고 온천에서의 그 일까지 모든 순간이 소중했습니다.
그리고 알았습니다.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오히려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이라는 것을. 다음엔 어디로 떠날까요?